호빵 전기쟁이.
지금 작은 방입니다. 아파트 작은 방에 이 스위치가 작동이 안됩니다. 스위치가 파손됐는데요. 스위치 안에가 파손된 것 같습니다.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한쪽이 보일러 제어판이 있고요. 한쪽은 스위치가 있습니다. 가까운 전기 자재 용품점에 가시면 이거 이 구 스위치를 어, 전기 자재 상, 용품점에서 구입하시면 됩니다. 한쪽을 제거하시고 한쪽만 사용하시면 이 뻥, 뻥 뚫려 있는 데가 이쪽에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. 여기를 이렇게 스위치를 분리해 줍니다. 분리해 주시면 이쪽을 스위치로 쓸 거고 이쪽을 제어판으로 쓰기 때문에 이쪽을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. 이 부분을 이 모서리 홈 부분에 일자 드라이버로 이렇게 제거가 됩니다. 이 상태로 한번 설치해 보겠습니다. 이 차단기를 이렇게 작동시켜서 차단기를 내려주시고요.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니까 스위치가 파손된 게 아니고 이 스위치 이게 빠졌네요. 이게 뭐이 빠졌네. 여기가 교체 안하고 스위치만 교정시켜도 될 것 같은데요. 이왕 제거했으니까.
그냥 이걸 교체하기보다는 이걸 고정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냥 고정시켜서 스위치를 다시 이렇게 다시 고정됐습니다. 이게 깍 눌려서 빠진 것 같아요, 스위치가. 그래서 다시 고정시켰거든요. 스위치는 수리했거든요. 그래서 이대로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입, 구입하실 때는 요 삼 노로 구입하시면 안 되거든요. 제가 이 스위치를 잘못 구입했습니다. 지금 전선이 걸렸네요. 여기 전선이 여기, 여기 걸려버렸네요. 여기, 여기, 여기. 다시 이 드라이버, 이 볼트질 할 때 조심해야 되는 게, 이 철판 피스 같은 게 날카롭잖아요. 이렇게 이라고 이렇게 고정하다가 전선이 찍혀서 사고 난 경우가 많습니다. 네, 전선이 걸린지 안 걸린지 딱 전선 부분 이런데 날카로운 전선 부분에 이 철판 피스에 찍혀서 셔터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차단기 올리고 한번 해볼게요.
이 스위치는 잘못 구입한 겁니다. 삼 로 스위치를 구입했는데요. 그래서 삼 로 스위치로 쓸 수 있습니다. 음, 삼 로로 달러로 쓸 수 있지만 달러로 삼 로는 쓸 수 없기 때문에 다음에 이 제품을 쓰도록 하겠습니다.
호빵 전기쟁이.